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자, 일단 주말에 큰 이슈가 있었죠. <clears throat> 일단 정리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창펑이 포트폴리오의 98%가 BNB 코인입니다. 네. 자, 그리고 FTX 상환 물량은 비트 아니고 솔라나로 상환을 하고 있고 시장 내 매도 중입니다. 바이비트 해커, 제가 이제 이게 워낙 중대한 사항이다 보니까 이제 게시물에 올려드렸는데, 게시판에 바이비트 해커 이더리움 현재 매도 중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20억 전환사채 발행해서 비트코인 오늘 2만 개 정도 샀습니다. 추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 현재 ETF에 유입된 금액의 절반 정도, 한 44% 정도가 장투 물량이라고 지금 유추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바이비트 같은 경우에 이더리움 손실액 100% 확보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브릿지 대출을 시행을 했고, 비트겟에서 4만 이더, 그 다음에 바이낸스에서 출금한 기간일 것 같아요. 그래서 1.18만 이더리움, 그 다음에 맥시에서 12,600개, 그 다음에 여기 또 바이낸스 익명의 고래 3.6개, 그 다음에 2만 개, 이렇게 해도 40만 개가 날아갔기 때문에 얼마만큼 또 lockup을 홀드를 걸었는지 모르겠지만 해킹된 개수의 한 4분의 1 정도밖에 안 돼 보이거든요. 예, 5분의 1, 4분의 1. 근데 이제 바이비트 CEO는 일단 손실액 100% 확보했다라고 발표를 하긴 했습니다. 1.6조고 뭐 시장 내에서 기사에서는 2조 정도라고 하는데, 북한 라자루스 해킹 집단의 소행이라고 하니까 뭐 확실한 건 아니에요. 유추한다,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라이트코인 2주간 93만 LTC 매집했고, 요거 ETF 관련된 이슈입니다. ETF 관련 승인 이슈고, 그 다음에 바이비트 해커, 여기 탈환한 이더가 얼마나 규모가 큰 거냐면 비탈릭보다 많습니다. 가지고 있는 이더가. 그래서 14위 고래로 등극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일단 시장 내 이런 거래소 이슈는 우리가 FTX 때 또 있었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 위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항상 강한 지지를 보여줬던 94, 95 여기를 이제 지지하고 있는데 일봉상 지금 엄청 좋지는 않은 자리입니다. 예, 일봉상 좋지 않은 자리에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 보시면 이게 내려와야 돼요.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여기서 지지하면 크게 오릅니다. 이해되시죠? 이게 내려오는데, 자, 지금 그러면 현재 상황 시간 오래 끌면 끌수록 누구한테 유리하나? 자, 시간을 오래 끌수록 여기서 만약에 횡보를 이렇게 긴 시간 한다, 한 일주일 정도 한다, 예, 그러면 롱이 더 유리합니다. 여기서 횡보를 한다라면. 근데 다만 일봉상 현재 차트는 슈팅, 하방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예, 차트를 만들어가는 자리가 이미 다 만들어졌어요. 여기서 여기 있죠. 어제네요. 어제 일요일날 수렴 끝이 난 거거든요. 어제 여기에 여기서 수렴이 끝이 났습니다. 여기서 수렴이 끝이 났기 때문에 이제 방향성이 곧 방향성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95K, 94K. 지금 95K는 깨졌으니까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지지 구간 좀 잡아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 여기서 이제 횡보하면서 쳐 올릴 수 있는 자리였거든요. 여기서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횡보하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였는데 바이비트가 터졌습니다. 바이비트. 예, 요 악재가 터져버렸어요. 해킹 이슈. 이 엄청 민감하죠. 대형 거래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지지 구간을 체크해 볼게요. 아이씨, 다 깨졌네.
91.1 다 깨져 버렸어요. 요 정도로 일단 보셔야 되고, 상방 저항 96.5, 81.7. 요렇게 좀 지금 이제 투자 심리, 그러니까 이제 리스크가 있잖아요. 우리가 FTX도 겪었고 다른 거래소도 이제 없어지는 걸 봤기 때문에 투자 심리 위축되어 있고 악재로 인한 뭐 시장 위축 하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다른 이슈도 있습니다. 코로나 이슈하고 조류독감 이슈 있죠. 그래서 달걀이 지금 미국에서는 한 개당 1,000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PC가 내일인가 모레인가 일정 제가 한번 봐야 되는데 이번 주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거에 따라 가지고 시장이 더 하락을 할 수도 있습니다. PC 결과에 따라서. 그래서 PC 결과에 따라서 하락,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큰 틀 단기 자리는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구간 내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좀 커 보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조금 거래량도 줄면서 시장이 위축된 가능성이 보이는데, 물 매수 매우, 자, 현물 매수 매우 좋은 자리기는 합니다. 현물 매수 어차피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올라갈 거거든요. 올해 상반기 제가 보는 게 118K였나? 110, 잠시만요. 122K. 예, 제 개인적으로는 올 상반기 122K를 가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개인적으로 목표점을 삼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피해갈 수 있는 거는 피해가고, 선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위험하니까 엄청 저배로 해야 되고, 이제 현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청산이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분할 매수 바로 들어가도 괜찮은 자리라고 저는 봅니다. 예, 좀 그렇게 해서 여러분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